중국 인공지능 스타트업 딥시크가 돌풍을 일으키며 글로벌 AI 패권 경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AI 시장에 속속 뛰어드는 가운데 카나나를 앞세워 경쟁 합류를 예고한 카카오의 행보에 눈길이 쏠립니다. 카카오는 후발주자로서 카나나를 개발 중이며 일 분기 내 비공개 테스트를 거쳐 연내 정식 출시할 계획입니다. 카카오는 비용 절감형 AI 오케스트레이션 전략을 도입해 특정 AI 모델을 자체 개발하기보다 서비스 목적에 맞는 다양한 AI 기술을 선택적으로 활용합니다. 카나나의 성공을 위해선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독립 앱으로 출시될 예정인 만큼 기존 카카오톡 사용자들을 얼마나 유입할 수 있는지가 불확실합니다. 기존 AI 서비스들과 차별화된 강점을 얼마나 보여줄 수 있는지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 하드웨어적인 거 종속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다 하는 가능성을 보여준 거기 때문에 이제 에이아이를 어디에 접목시켜서 어떤 아이디어로 어, 또 어떤 효율성을 내느냐 하는 것들이 꼭 하드웨어가 아닌 부분에서 결, 결판이 날 수 있잖아요. 네, 실제로는 그렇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이번 딥시크가 주는 메시지의 성격은 그런 것 같아요.
사 일 열리는 카카오 미디어데이는 향후 카카오 AI 전략을 엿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자리엔 정신아 카카오 대표 외에 오픈AI 최고 경영자인 샘 올트먼도 참석해 카카오와 협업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양사 간 협업 범위와 수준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신상민입니다.